이슬비묵상2025.2.16 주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말씀으로 물리친 시험이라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 시험을 받으십니다. 그리고 신적 능력을 펼치라는 악마의 부추김을 물리치고 참 사람으로서의 순종의 길을 선택하십니다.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? 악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이라는 전제를 달았지만 사람이라고 답하십니다. 그리스도의 사명은 신적인 능력이 아닌 참 사람의 순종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받을 시험을 받으시고 그 시험을 물리치는 방법도 보여주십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욕망의 소리를 따르지 않고 철저하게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악마는 소유, 권력, 명예, 과시욕을 부추기며 그런 것을 복, 은혜, 믿음, 능력과 같은 그럴듯한 말로 포장합니다. 지금 나는 어떤 시험으로 흔들립니까? 오늘의 기도입니다. 날마다 묵상하는 말씀의 힘으로 제 삶의 온갖 유혹을 물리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